아, 이거 씨 어린이집에서 얼마 와가지고. 아들, 이게 무슨 일이야. 온몸이 아빠 속상해. 야, 진짜 수족구 이거 몹쓸 병이다. 엄마. <laughs> 레오야. 동생 아프대. 우리 레오가 뭐 해줄 수 있을까, 우리 동생한테? 레오야, 일로 오래.
아련이가 일로 오래.
하련이가 와달래. 누나 일로 와. 누나 일로 와. 빨리 와줘 하잖아. 일로 와줘. 아이고. <laughs> 누나, 아련이 아빠요. 누나. 호해주세요. 예, 호해주세요. 아, 그래도 좋아. <laughs> 야, 누나 머리 이렇게 툭툭 때리는 게 어딨어? 살살. 그래도 이제 안 쥐어뜯네. 그치. 예, 좋아. 아빠도 누나 만지니까 좋아? 레오가 빨리 나으래. 아유, 우리 레오. 어이, 착해. 아이, 착해. 아이, 착해. <laughs> 좋아.
때문에 웃네.
그니까. <laughs> 누나가 재롱 떤다, 야. 어? 하른 힘내라고. 아이고, 근데 아파. 하른아, 레오 누나 없었으면 어쩔 뻔했냐. 어? 이렇게 좋아하는데. 야, 별이 누나도 왔다. 별이 이모도. 야, 오늘 다 와주네. 그냥 우리 하른이 아프다고. 어? 특급 대운데 도망갔다. <laughs> 춤추는 거야? 이제 약효 도니까 춤추는 거야? <laughs> 아유, 아가가가가가가 아가가가가가. 하른아, 약 먹었더니 좀 살 것 같아? 누나 건데. 하른이가 해줘. 던져! 슉! 이렇게 던져! 슉! 누나 줄 거야? 레오 받아. 레오 받아. 어치, 오치, 잘했다. 어유, 잘했어요, 우리 레오. 동생, 와, 콜라 좀 먹을 줄 아는데. <laughs> 그거 따라하는 거야, 그거? <laughs> 다시, 다시. 꼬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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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까.
엄마 너무했니 그거? 아, 야르 아이제 이제. Shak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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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ake.
셀프로 귀 재는 거야?
아주 이렇게 먹는 거야.
<laughs> 한 번만 다시 재보자. 에휴, 오늘 불덩이다 불덩이야. 아들 힘내. <laughs> 뭐해 임마. 엄마 저기 해주는 거야? 토닥토닥 해주는 거야? 괜찮다고?
아파. 아이고, 얼굴도 날리고 손도 날리고. 침 봐. 얼굴도 날리. 알았어, 안 할게, 안 할게. 아이고, 하이에나, 하이에나, 오레오. 오, 그니까 맛있어. 응, 응, 잘 먹네. 에, 이제 땅 맛있어? 아, 아이고, 이제 돌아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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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왔어. 아들, 컨디션 좋네?
엄청 좋아.
레오 누나 뺏어 먹었어. 레오, 누가 뺏어 먹어? 엄마, 알았어, 엄마 더 줄게, 엄마 줄게, 엄마 줄게. 알았어, 엄마 줄게, 엄마 줄게. 기다려봐, 빵 줄게.
레오!
알았어, 알았어. 뺏기지 마.
레오가 뺏어 먹었어?
응.
레오! 너 이놈의 새끼 아주 그냥
안 돼, 레오.
금방 그거 먹었다고 맛있다고 그러는구만. 어? 이놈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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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
그래야 빨리 낫지.
살아났네. 아, 이쁘다 해줘. 아, 이쁘다.
아, 예쁘다.
됐나?
아, 예쁘다.
아, 이쁘다.
오, 잘 노네. 잘 노네, 우리 아린이.
은근슬쩍 꼬리 땡기지 말고, 하른아.
휴, 진짜 많이 좋아졌다.
오, 등 봐. 등 엄청 좋아졌어.
그러니까 이게 낫긴 낫는구나.
엄마한테 영통하시.
그래도 아프겠다.
아, 이거 딱쟁이 졌네, 이렇게.
그러니까 아유, 그래도 고생했다 아들.
응?
고생했어요. 조금만 더 고생하자 우리. 알았지?
레오! <laughs> 레오! <laughs> 와! 레오! 우와.
아이고, 오늘 너무 무지하게 빡시겠지? 지 엄마가 어디 가? 아이고, 힘들지? 지 엄마 목숨이 왔다고 그냥. 아이고, 힘들어. 아이고, 오늘 진짜 빡시게 했다. 아이고, 누가 뛰래? 지 엄마 어디 가? 응?
저기서 여기까지 뛰어왔어?
응. 힘들지? 아이고, 힘들어. 응. 밀어, 밀어.
아들, 드디어 우리 수족구 완치됐대. 고생했어 우리 아들. 응? 우리 레오도 고생했어. 아유, 너무 고생 많았어.
레오 할아버지 와서 뭐
그치, 좋았지?
산책 맨날 나갔는데 뭘.
이제 우리 할아버지 자주 오라 그러자. 알았지?
할아버지 안 올 것 같은데. <laughs> 어때, 아빠는 집에 일주일 만에 가니까 엄마가 더 이뻐 보이나?
다시 가래.
엄마가 다시 가래. <laughs>
응.
하루.
와, 아빠 빨리. 뭐 하고 있어?
우리가 다시 갈게.
<laughs>
알라, 알라, 가서 살자.
<laughs>
다음에 또 하린이 아픔 봐주실 건가요? 다음에도 봐줄 거야?
음.
<laughs> 장인어른 최고.
오,
아유.
할아버지 최고! 하른아! 하른아!
할아버지 최고.
최고!